어디 가세요?
어, 저 밭에도 열대작물이 있거든요. 그쪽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잠깐, 밭에 열대작물이 있다고요? 아무리 지구 기온이 올라갔다고 해도 들쑥날쑥한 기온은 어쩌고 하우스가 아닌 밭에서 열대작물을 키운다는 건지 바짝 따라가 보았습니다. 어? 진짜 뭐가 있습니다. 이거 다른 밭에서도 본 것 같은데 열대작물 맞나요?
이게 이제 열대식물 중에 타로라는 식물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죠. 토란같이 생겼죠.
토란과 비슷한 타로, 열대작물인데 노지 재배가 가능하네요.
어느 정도 온도만 되면은 충분히 노지에서 가능하고, 얘가 타로 같은 경우에는 성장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아열대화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다 잘 키우고 있습니다.
보라색 전무늬가 박혀있는 타로는 고구마처럼 쪄먹거나 분말로 만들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고 잎은 차로, 줄기는 국이나 나물로 먹는다니 버릴 부분이 하나도 없네요.
어, 자, 자, <laughs> 조심조심.
화기애애한 게 같이 오래 일한 분들인가 봐요.
아, 가족입니다.
가족이요?
저 베트남 가족들입니다, 와이프. 예, 같이 이제 와가지고 같이 일도 하고 뭐 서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는 이제 저희 아버지, 이제 베트남으로 자, 제일 큰 언니의 형부, 그러니까, 예, 언니. 요거는 이제 둘째 형부, 그렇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 <laughs> 요즘 뭐 한국 식구들은 자기 직장 뭐 자기 그 아니라고 도와줄 여력이 없잖아요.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일을 하고 하니까 참 좋아요.
처가 식구들이 제 일처럼 타로 밭 작업을 하는 사이 부자농부는 바로 옆 또 다른 노지 밭을 찾았습니다.
이쪽은 한 사백 평 정도의 블루베리가 심어져 있고요. 한 일, 이 년 내에 여기 이제 블루베리 싹 정리하고 하우스 세우시고 바나나가 아마 들어가게 될 겁니다. 벌써 이거 안에 노지인데도요.
일찍 연근 블루베리를 한 움큼 따는 부자농부.
<laughs> 자,
장인어른께 맛을 보여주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아, 아, 네, 새참. 네. 어, 블루베리. <laughs> 맛있어요. 아, 한 입에. 오.
맛있어.
자, 집, 고고 고고 전부 다 가지고.
말은 안 통해도 짧은 단어와 손짓 발짓이면 충분한 가족입니다. 그 시각 하우스에는 점심이 준비 중입니다. 오늘 메뉴는 베트남 쌀국수, 아내 레티카미 씨가 제일 잘하는 음식입니다.
속이 확 풀릴 것 같은 육수와 푸짐한 고기 고명 얹은 쌀국수에 공심채 볶음이 반찬으로 올려졌습니다. 베트남 여행이 따로 없네요.
오빠, 식사하세요.
예, 갑니다.
자, ăn cơm. Anh hai ăn cơm, anh bảy ăn cơm.
어? 응.
함께 들러앉은 식구.
가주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아내 레티카미 씨 덕분에 타지에서도 고향 음식을 즐겨 먹는 베트남 식구들.
한국에서 재배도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
부자 농부에게도 주식이 되었습니다.
네, ngon quá.
그때 갑자기 자리를 뜨는 부자농부. 무슨 접시 하나 챙겨 들고 오나 했더니 김치입니다. 아하, 빠질 수가 없죠.
집에서 해 먹을 때는 거의 뭐 한 열 개 하면은 여덟 개가 베트남 음식이고 <laughs> 두 개가 이제 한국 음식이고.
한국 음식은 어떻게 할 줄 모르세요?
한국 음식이에요? 그거 그 된장찌개 잘해요. <laughs>
아니, 하나 더 잘하는 거 있잖아. 미역국.
아, 미역국. <laughs> 맞아요. <laughs> 미역국 그거 애기 나왔어. 그거 자주 먹고 먹었어.
밥 정으로 맞춰가는 식구 사이 오늘 또 한 발짝 다가갑니다.